할렐루야. 제가 지난달에 한 가정을 심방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어서 아직도 제 귀에 쟁쟁한데, 이제 믿은 지 얼마 안 되신 어른이 성경 안에 말도 안 되는 거짓말들이 많이 써 있다, 이런 말을 목사 앞에서 거침없이 내뱉는 것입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그분에게 일일이 설명할 수가 없어서 오늘 그 해답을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특별히 거짓말이라고 지적한 부분은 다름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창세기를 읽다 보니까 900살이 넘게 살았냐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평균 연령으로 보면 사람이 어떻게 900살을 살았을까? 거의 1000년을 살았다는 것은 누가 들어도 이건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구절입니다. 그렇다면 명백하게 거짓말을 왜 성경 저자는 기록을 했을까? 저는 역시 이 질문에 대하여 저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1000년이 900 몇 살이 계속 사는데 800살, 최소 700, 800, 900살을 사는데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어릴 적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문제를 의외로 어릴 적에 쉽게 저는 소화를 했는데 어른들이 해 주셨던 옛날 이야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가 해 주셨던 옛날 옛적 이야기 중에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주 깊은, 아주 깊은 산 속에 들어가면 거기에 산신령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산신령의 나이가 어마어마하게 1000년을 산다는 믿거나 말거나 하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그 얘기가 어릴 적에 들어서 성경을 읽는데 900살, 1000살을 살았다고 그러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걸 못 믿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이 1000년을 살았다는 성경 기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새빨간 거짓말이다. 아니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 참말이다. 그것도 아니라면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중국 무협지처럼 과장을 잘하는 사람이라서 90살을 갖다가 900살로 잘못 표기했을 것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쪽입니까?
생각은 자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대로 원문은 1.2렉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이 얼마든지 900살까지 1000살까지 살았고 므두셀라는 969세 최고 장수했던 사람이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이 사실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아멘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오늘 말씀을 다 듣고 설교 말미에 여러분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대답을 보류해 두시고 설교를 다 듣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예수님을 출산한 마리아입니다. 본문 26절과 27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랬습니다. 마리아가 누굽니까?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는 이 요셉이란 총각과 약혼한 처녀입니다. 신학자들은 이때 마리아의 나이가 10대 중반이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우리 교회도 나이 드신 어른들 중에, 특별히 권사님들 중에 18살, 19살에 시집 오신 분들이 계신데 고대 사회의 결혼은 거의 다가 10대에 이루어졌어요. 이것을 우리는 조혼이라고 말하는데 당시 10대 중반은 일반적인 결혼 적령기였어요. 몇 살이요? 10대 중반이 결혼 적령기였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2000년 전에 인간의 평균 수명은 고작 50세도 채 안 됐어요. 당시 영양이 부족했고 의술이 열악했기 때문에 유아 사망률은 말할 것도 없지만 생존하더라도 영양 문제와 의술 문제 때문에 조기에 일찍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겐 누가 나타났다고 합니까? 본문 28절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28절에 보니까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세례 요한이 출생하기 전 그의 아버지 제사장 사가랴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고 그 이후 6개월 후에 정확하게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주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아, 천사가 나타났네 이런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큰 획을 긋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 이유는 이 사건은 400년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은 이 영적 침묵기를 깨고 하나님이 인간 역사 가운데 직접 개입하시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400년간도 암흑기지만 하나님께서 다 개입하셨지만 직접 이렇게 개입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인간은 아무리 선행과 많은 제물을 드려도 스스로는 구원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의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일방적인 방문과 찾아오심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부흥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부흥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이거 교인의 숫자가 많이 늘어나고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영적 대각성 장면을 부흥이라고 상상하지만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부흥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찾아오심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임하시기만 하면 우리가 상상하는, 지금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부흥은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부흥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찾아오심으로 이루어진다면 부흥은 인간의 책임이 전혀 없는 것 아닌가 이렇게 단정할 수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독단적으로 이 땅에 강림하시지만 강림하시기 전후로 자신의 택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부흥은 원칙적으로 하나님의 독단적인 찾아오심이지만 사람을 택하여 준비시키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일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부흥을 기도로 준비한 사람이 지난주에 말씀드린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처녀 마리아와 요셉입니다. 마리아의 인생에 갑자기 개입하시는 천사의 음성을 듣고 마리아는 화들짝 놀랍니다. 본문 29절에 나와 있는데요. 처녀가 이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30절 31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말씀합니다. 여기 예수에 관한 설명이 자세히 나오는데 네 가지로 요약하면 예수는 누구입니까? 큰 자라고 천사가 말했고요. 두 번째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세 번째는 다윗의 왕위를 받을 자라고 말하고, 네 번째는 야곱의 집을 다스릴 왕으로 그 나라는 무궁할 것이라고 예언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천사가 이런 말을 해도 뭐 태어날 마리아에게 태어날 아이가 내 자식이 아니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특별한 생각이 없지만, 당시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유대인들이 이 가브리엘 천사가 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 이 태어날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라 구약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메시아일 거라는 아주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이사야 9장 6절로 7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것을 이룰 것이다 말합니다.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가 하겠지만 성경을 잘 아는 유대인들은 이 천사의 말을 듣자마자 바로 구약에 예언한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해서 구약에 예언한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바로 그 사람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직감하게 된 것입니다. 즉 가브리엘 천사가 뜬금없이 마리아에게 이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이미 이사야 선지자는 700년 전입니다. 예수님 출생하시기 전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 말씀을 사실상 반복한 것이. 본문 35절을 보면 천사는 마리아가 그래도 못 알아들을까 봐 당신이 출산할 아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콕 찍어서 말합니다. 보여주세요. 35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천사가 말한 이 말은 나사렛 시골에 사는 10대 처녀가 듣기에는 너무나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는 게 이게 뭐 상상도 해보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마리아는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임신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때 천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본문 본문 34절에 마리아가 이렇게 묻죠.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때 천사는 마리아에게 차근차근 이제 앞으로 될 일을 설명해 줍니다. 세 번째, 천사는 마리아가 어떻게 임신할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줘요. 다시 본문 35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하여서 아이를 출산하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임신과 출산은 현대 과학이 풀지 못하는 미스테리, 신비 중에 하나입니다. 즉 신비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현상은 다 알고 있지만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말이에요. 봄이 되면 산의 들에 꽃이 핍니다. 꽃이 피는 것은 우리 눈으로 보기 때문에 다 아는 현상이에요. 그러나 그 꽃이 어떻게 피는지는 과학적으로 100% 다 밝히지 못하는 신비입니다. 우리가 꽃 수술에 있는 꽃가루를 벌이나 나비가 이 암술로 옮겨서 수정된다는 것은 과학 시간에 다 배우고 상식적으로 아는 내용입니다만은 꽃가루가 만나 수정을 이루고 꽃이 피고 또 열매가 열리는 것은 여전히 신비에 속한 일이란 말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하여 아이를 낳는 거, 이거 삼척동자도 아는 일입니다. 그러나 임신을 통하여 아기가 태어나는 것은 말 그대로 신비요 미스테리입니다. 그런데 천사는 여기다가 한술 더 떠서 마리아는 남자 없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덮음으로, 다른 말로는 성령의 능력으로 아이를 잉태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처녀가 남자 없이 임신했다는 말을 여러분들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마리아를 의심했을 것이에요. 전현이 마리아, 전현이. <laughs> 죄송합니다. 원색적으로 말해서 전현이 물레방앗간에서 동네 남자와 하룻밤 만리장성을 쌓더니 사생아를 낳았지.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황입니다. 또 이런 설화나 전설은 당시 고대 사회에 매우 흔한 이야기였어요.
그러나 여러분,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거짓말을 했겠어요? 천사는 분명히 너에게 성령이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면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문구가 있는데, 성령이 내게 임하면이라는 문구입니다. 성령이 내게 임하면. 과연 성령님이 누구시길래 성령이 임하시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까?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 번째 위로서 하나님 자신이시고, 또 성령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이셨고 천지 창조에도 관여하셨어요. 창세기 1장 1절과 2절 말씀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수면 위에 누가 운행한다고요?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바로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시에요. 즉 성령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관여하신 창조의 신이십니다. 이 창조는 무에서 유를 만든 창조입니다. 진화론자들은 사람이 단세포 아메바에서 출발했다고 주장합니다. 단세포 아메바의 DNA는 유기물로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유기물 아미노산은 여러 무기물이 합쳐져서 만들어진다고 주장합니다. 진화론자들에게 이런 무기물과 유기물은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으면 그때는 빅뱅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우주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빵 큰 폭발을 하여서 물질이 생기고 공간이 생겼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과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과학이란 무엇이냐? 현대 과학이란 실험에서 검증 가능한 것을 우리는 과학이라고 말합니다. 실험할 수 없고 검증할 수 없는 것을 진화론자들은 과학이라고 믿는데, 이것은 빅뱅 이론으로 물질이 생기고 그 물질로 아메바가 생기고 아메바가 진화하여서 사람이 된다고 믿는, 다른 말로 설명하자면 이거는 일종의 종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진화론은 과학이 아니라 무에서 유로 저절로 만들어졌다고 믿는 신앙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사람이 무기물이 유기물이 되고 유기물이 아메바가 되고 아메바가 사람이 되었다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종교지 과학이 아닙니다.
이야기가 좀 곁길로 갔습니다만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있다면 그 하나님의 영이 처녀에게 임하여 동정녀가 임신할 수 있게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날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명하셨을 때 빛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고 창조의 신인 성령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어떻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어떻게 임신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아이를 뵐 수 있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합니다. 본문 36절로 37절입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건 뭐 불임 부부였어요. 노인입니다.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천사는 친절하게 다 늙은 불임 부부가 마치 아브라함과 사라가 100세의 아이를 낳았듯이 불임 부부가 임신하여 출산을 기다린다고 한 가지 예를 제시하면서 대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때 마리아는 천사의 말에 아멘으로 반응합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예라고 반응하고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본문 38절 말씀 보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엘리사벳이 이 마리아의 믿음을 보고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장 45절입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여자가 아니라 믿은 여자, 이미 믿은 사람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경험이 많고 나이가 많았던 사가랴 제사장은 가브리엘 천사가 6개월 전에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을 때 의심하고 믿질 않았어요. 그래서 10달 동안이나 말 못하는 신세로 지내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 주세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얼마나 멋진 믿음의 고백입니까?
제가 처음 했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성경에 므두셀라가 969세를 살았고 아담이 930살을 살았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사실을 창조 과학자들은 노아의 홍수에 있었던 상황을 들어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합리적이고 또 굉장히 과학적인 그런 설명으로 창조 학자들이 이걸 설명합니다. 제가 차후에 시간이 되면 이 사실을 제가 좀 설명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제가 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과학을 넘어서 믿음으로 우리도 마리아처럼 처녀가 남자 없이 성령의 능력으로 아이를 수태하여 출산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여러분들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동의가 되는 분들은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을 믿을 수 있고, 이 한 절을 믿는다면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신비한 일도 전능자 창조주라면 가능할 것이라는 이 개연성이 열려져 있고 개연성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32장 27절 말씀 보니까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나는 여호와다. 육체의 하나님이다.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내게 할 수 있는 일이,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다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실 마리아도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가브리엘 천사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을 때 마리아는 훌륭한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이때 마리아의 나이가 적게 잡으면 13살에서 14살이었고 많게 잡아야 16, 17살 소녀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어린 처녀가 이런 어마어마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그게 바로 성령의 감동과 감화로 인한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저는 믿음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라고 대답하는 우리의 긍정적인 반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내 신앙과 내 믿음이 결정된다는 것이에요. 이런 차원에서 마리아는 아주 훌륭한 믿음의 반응과 더불어서 신앙 고백을 했던 처녀였어요. 다시 마리아의 고백을 살펴보면 본문 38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믿음의 정의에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예라는 반응과 거기다가 플러스 자기를 하나님의 일에 내드리는 행위입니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을 뿐 아니라 그 일에 자기 몸을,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마리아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일에 내 몸과 내 물질을 드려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찬송가 143장 5절 말씀 보니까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내가 드릴 것 없습니까? 왜요? 내 몸을 드리면 됩니다. 내 인생을 드리면 됩니다. 이게 믿음이. 다섯 번째 끝으로 이제 크리스마스가 이제 14일 남았어요. 꼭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는가? 오늘 이 말씀 드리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절은 뭐니 뭐니 해도 믿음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난 것과 천사가 잉태하여 아이를 낳은 것 등등 우리의 이해 범위를 벗어난 신비한 것들을 말씀으로 들었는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믿든지 안 믿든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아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37절 38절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음을, 지금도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예요. 과거 2000년 전에, 아니 4000년, 5000년, 6000년 전이 아니라 바로 지금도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더불어 성경 말씀이 나와 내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삶을 내 몸을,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을 넘어 이 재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천사의 말과 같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음과 우리의 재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음을 믿으시고, 가까이는 올 이제 14일 후에 올 우리 성탄절을 믿음으로 기다리시고, 멀리는 주의 재림을 간절히 고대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말씀을 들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신비한 말씀, 지금 현재 과학으로는 이해할 수 없고 우리의 상식으로 믿을 수 없는 그런 동정녀 탄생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며 자기의 인생을, 자기의 몸을 하나님의 큰 사역의 도구로 내놓았습니다. 하나님, 이제 이번 성탄절을 기다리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세가 우리가 어린 마리아가 했던 그 믿음의 자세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과 인생을 드리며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